네.
나 귀여워?
자, 안녕하세요. 저희는 연희동의 이사
연수!
동익입니다.
반갑습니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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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씨, 타이밍 놓쳤어.
뭐 오늘 왜 이래? 하나도 안 맞아 오늘.
타이밍, 타이밍을 놓, 타이밍.
맞추질 못해.
쓰잘데기 없는 짓 하니까 그렇지 처음에.
어우, 당황, 당황스러워.
자, 그래서 최 피디님 오늘의 주제는 뭔가요?
오늘의 주제는 여자가 상황별로 귀여워 보이는 베스트 세븐.
어, 상황별로 여자가 상황별로 귀여워 보이는 베스트 세븐.
빠밤.
첫 번째는 바라볼 때.
바라볼 때.
아,
아, 왜 이러는 거야 진짜 소름 돋게.
바라볼 때 있어, 있어, 있어.
언제 언제 언제.
본인이 잘 못하는 게 있잖아.
어.
응?
어? 뭐 컴퓨터 이제 뭐 이렇게 만지는 거라든가
음.
기계.
음.
아니면은 어, 뭘 고치는 거, 기계 고치는 거.
어.
도움을 요청해서 내가 이렇게 해줄 때 옆에서 이렇게 골똘히 이렇게 바라볼 때.
아, 신기하, 신기하게
어, 어.
아.
쳐다보는 거나 그런 거.
아.
어, 내가 이렇게 하다가 신기하게 쳐다보는데 딱 눈 맞췄어.
귀엽지 귀엽지 귀엽지.
그러니까 어떻게 잘하나 이렇게 보고 있는 거야.
그치 그치. 그 모습 귀엽지 귀엽지.
어, 옆에서.
아니 난, 난 이게 베스트라 생각해.
미안하다.
나를 쳐다보면서 멍 때리는데 갑자기 배시시 웃어.
음.
근데 덧붙여야 돼.
어.
거기에 눈이 반달이야.
반달?
어.
야, 그, 너무 개인적인 취향 들어간 거 아니야?
아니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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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개인 취향 아니야. 진짜 이렇게 밝게 웃는데 반달 눈 될 때 난 그 모습 너무 귀여워.
<laughs>
날 보면서.
꼭 널 보면서 그렇게 해야 되는 거지.
야, 다른 사람 보고 웃으면 안 되지. 날 보고 웃어야지.
아, 나는, 나는 그때 귀여워. 그 약간 술 조금 올라와가지고 볼 좀 빨개지면서
어.
아, 발그레했을
볼빨간 사춘기?
어, 약간 어, 발그레 했을 때 그 약간 그윽한 눈빛으로 막 이렇게 어, 맞아, 그랬어.
때. 뭐 귀여운 거야? 아니면 뭐 섹시한
아,
그니까 그니까 잘
거야?
귀여워.
설명해.
귀여운 거야. 그러니까 그런 빨개지면서 우리가 대화를 할 때 귀여운 거지 이렇게.
그냥 빨간 모습이 귀여운 거지.
어, 어, 그렇지.
볼빨간 게.
눈빛도 조금씩 풀려가지고 눈도
어.
그게 어떻게 귀여운데?
아.
막 이렇게 안아주고 싶은 거야? 아니면은 어디 뭐 데리고 가고 싶은 거야?
어, 어, 한 잔 더 먹이고 싶은 걸 데리고
뭐 어딜 데려가 너.
어디, 아, 이거, 이거.
뭘 데려가.
그런 짓은 하지 말아야 했는데.
두 번째는 무서울 때.
아,
무서울 때, 무서울 때, 무서울 때 귀여워 보이는 순간 있어?
무서울 때. 오도도도도도도도.
있잖아. 그 귀신의 집 갔는데 나도 무서운데 나를
있지. 어.
<laughs> 니 겁 많잖아.
의지해. 그래서 내 옷을 옷을 자꾸 졸졸 따라오는 거야. 너무 귀엽잖아.
누가 누구를 <laughs> 너 겁 많잖아.
어? 근데 나를 의지하는 게 느껴질 때 너무 귀여운 거야.
아, 근데 귀엽지.
귀엽지, 귀엽지.
이렇게 자꾸 줄줄줄줄 따라오는데 얼마나 귀여워.
귀여워, 귀여워. 어. 그리고 난, 난 그것도 있어. 영화관에서 공포 영화 볼 때 있잖아. 이제 막 이렇게 붙잡고 막 귀신 끝났냐고.
음, 나왔어? 나왔어?
나왔어? 끝났어? 끝났어? 막 이러면서 너무 귀여워 그 모습이.
귀엽다. 생각만 해도 귀엽다.
귀엽지, 귀엽지. 귀엽지, 귀엽지.
집에 혼자 있을 때 비 오는 날 천둥번개 치거나 막 이럴 때, 어, 그때 나 혼자 있는 거 무섭다고 하면 나한테 전화해야 돼 이제.
응. 번개 칠 때. 그치, 그치. 번개 소리 들었어?
아,
번개 소리 들었어?
어, 번개 소리 들었어? 어, 나 무서워. 막 이러면 겁나 귀엽지.
하늘 무너지는 줄. <laughs> 그때 귀엽지, 그때 귀엽지.
바- 달려가서 그냥 바로 안아주고 싶지.
그러면 그, 어, 그게 이제 좀 이제 이게, 이게, 이게 지켜주고 싶은?
어, 맞아,
그치, 그치.
예, 그런 게
맞아.
맞아, 맞아.
맞아, 맞아.
생겨서 귀여운 것 같아.
맞아, 맞아. 지켜주고 싶은 마음이 들지.
세 번째는 민망할 때.
어, 민망할 때.
민망할 때, 민망할 때.
왜? <laughs> 왜 그래?
뭐 하신 거예요?
민망하다 그래서 그냥 민망하게 했지.
<laughs> 민망한 거예요?
내가 민망한 행동을 했어.
아, 그러세요? 오케이.
<laughs> 아, 많지.
민망할 때 귀여워 보이는 순간.
얼마나 많아.
언제?
예, 다 넘어졌는데. 아이쿠! 이러면 죄송합니다.
아, 근데, 근데 귀여워, 귀여워.
<laughs> 네. 어, 귀엽대잖아.
귀엽지, 귀엽지. 귀엽지, 맞아.
어.
넘어지는데 그, 그 이제 그 뭐 뭐라 해야지? 그 즉각적으로 바...
아이쿠!
하지 말라.
뭐지? 근데
아이쿠!
하지 마, 이 개!
반사신경.
어 이제 자기도 모르게 이게 습관처럼 나오는 거야 이제. 딱 아이쿠 하는 게 귀엽잖아.
얼마나 귀여워.
그치, 그치, 그치.
완전 귀엽지.
나는 그때 더 귀여워. 그 넘어졌는데 아무렇지 않은 척하고 막 벌떡 일어나.
음. 아,
근데 청바지 찢어지고 무릎에서 피나.
음,
피가.
<laughs> 피나고 있는데 괜찮아 이러면서.
그러면서 쩔뚝쩔뚝 걸어.
맞아.
어, 그 모습 너무 귀엽지.
그게 민망한데 그 민망하지 않은 척 하려고 하는 모습 그런 게
어,
그치, 그치, 그치.
엄청 귀여운 것 같아.
맞아. 그 모습이 엄청 귀엽지.
어, 귀엽다.
네 번째는 귀여워할 때.
귀여워할 때.
어, 저, 왜 쳐다봐 이것도?
뭐 하는 거야 이거는. 정신병자세요?
귀여워할 때.
귀여워할 때. 그러니까 여, 여자가 무언가 대상을 귀여워할 때.
아,
많지. 그 강아지 애완견 귀여운 거 보면 귀여워하면서 막 이렇게 막 달려가는 거 있잖아.
언제? 아, 달려가가지고.
아, 생각만 해도 귀엽다.
아, 나는 그때 그 왜 예를 들면은 아이들의 눈높이에 맞춰가지고 목소리 톤이나 행동이나 막 어, 말도 안 되는 행동하면서 막 그랬어요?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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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뭐 했어요? 막 이러면서 맞춰줄 때.
맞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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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
맞아.
그것도 그거 그거잖아 이제. 본인도 귀여운데 본인보다 귀여운 걸로 막 귀여워해.
음. 아,
귀여운 애가 귀여운 걸 귀여워하는 게 너무 귀여워.
응.
음.
다섯 번째.
빠밤.
아이, 듣고 말해.
아, 미안.
다시 다섯 번째, 믿음직스러울 때.
믿음직스러울 때. 믿음직 <laughs>
왜 이러는 걸까요?
어, 아, 그 귀여운 애가 믿음직스러울 때.
귀여움에 꽂혔어. 믿음직스러울 때 언제 귀여울까? 나는 그럴 때 있는 것 같아. 그 예를 들면은 뭐 월급을 나보다 덜 받는다든지 나보다 이렇게 괜찮은 게 아닌데
음.
음,
내가 뭘 얘기했을 때 내가 다 사줄게. 걱정하지 마.
아,
음.
어, 나 있잖아.
허세, 허세, 허세.
귀여 귀여운 허세.
귀여운 허세.
어, 그러니까 뭐 나 있잖아.
<laughs>
나만 믿어. 뭐 내가 다 준비해줄게. 약간 이럴 때 난 너무 귀여워. 그 모습이.
내가 사줄게.
어, 그 모습 자체가 귀여워. 그 마음씨가 너무 귀여워.
귀엽지. 어. 그리고 또 하나 그거. 그 내가 이 사람 때문에 힘들다고 고민을 털어놓으면 그 사람 데려와.
음, 음.
내가 혼내줄게. 막
어호,
맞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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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
이런 거 있잖아.
상여자.
어. <laughs>
상여자. 어, 상여자.
어, 상여자인 척 데려와.
<laughs> 걸크러쉬, 걸크러쉬.
그렇지. 누구야?
뭔가 카리스마 있는데 귀여워. <laughs>
밤길 조심하라 해.
여섯 번째, 애쓸 때.
이거는 뭐야? 어,
아, 애쓸 때.
애쓸 때.
뭘 애쓰지?
낑낑거릴 때 있잖아. 낑낑거릴 때.
강아지야?
아,
어?
강아지야?
아니 그 낑낑 이 소리 말고. <laughs> 자기보다 높은 위치에 있는 물건을 집으려고 하는데 막 이렇게 막 애쓸 때 있잖아.
아, 아, 팔이 안 닿는데 까치발 들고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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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개 귀여워. 어, 얼마나 귀여워.
어, 그때 귀엽지, 그때 귀엽지.
음.
넌 언제 귀엽니?
나?
어, 애쓸 때.
너 뭐 귀여운 게 있어?
무거운 거, 무거운 거 있죠. 무거운 거 이제 본인이 본인보다 큰, 큰 걸 이제 막
어, 응.
<laughs> 아, 팔 축
낑낑대면서 이렇게 드는 거야.
아, 아, 이런 식으로 이제 막,
처져가지고. 어, 뒤뚱뒤뚱 뒤뚱뒤뚱.
그러니까 이게 되게 어려, 어, 힘든 일인데 그거를 본인이 이제 혼자서 해결하려고 이제 끙끙 애쓸 때,
뭘 땀 뻘뻘 흘리면서.
맞아.
아,
그런 거 보면 들어드릴게요 하, 하시나요?
어, 들어드릴게요 아니고 가서 이제 딱
아니지. 그런 모습 귀여우니까 계속 바라봐야지.
아, 끼, 끼부리네, 끼부리네, 얘. <laughs> 어,
멋진 척, 멋진 척, 멋진 척 하려고.
귀엽, 귀, 귀엽잖아. 여자친구한테.
갑자기?
갑자기?
<laughs>
가구 같은 거, 요즘에 조립식 가구 이런 거 많잖아.
많지, 많지, 많지.
어, 뭔가 설명서를 보면서 조립을 하려는데, 안
음,
아, 아,
돼. 이거 조립했는데 막, 어, 이거 뭐지? 하다 다시 풀고 또 조립하고 막.
맞아, 맞아, 맞아.
어,
상판이랑 다리랑 잘못 연결하고 막.
어, <laughs> 맞아.
맞아, 맞아.
마지막으로 일곱 번째, 졸릴 때.
졸릴 때.
졸릴 때
음.
왜?
뭐 하신 거예요?
아, 자, 졸릴 때, 졸릴 때라 그래가지고.
아, 졸릴 때. 졸릴 때 언제 귀여울까?
나 강의실, 강의실 뭐 수업이나 강의 들을 때,
강의실?
대학교 댕긴가 봐.
아, 아무튼 뭐 이제 너무 이렇게 졸려 하는데 그걸 막 참아.
음.
근데 어쩔 수 없이 이렇게 막 졸아 막 꾸벅꾸벅.
아, 아, 꾸벅꾸벅.
어.
참는다고 참는데.
약간, 약간 그것도 좀 애쓰는 건데 그 졸음을 참 참으려는데 막 이렇게 졸고 있을 때
아, 좋은 거 참. 나, 귀엽지, 귀엽지.
귀엽지 않냐?
나는 근데 그때보다 이때 더 귀여워.
야, 귀여워?
졸릴 때잖아. 예를 들면은 <laughs> 밤에 새벽에 통화를 하는데 잘 안
음.
아, 안 졸리다 우기면서 <laughs>
졸리대. 어, 안 졸리대. 근데 이미 목소리는 반 갔거든? 막 웅얼웅얼 대면서 자기가 뭔 말 하는지도 모를걸 다음날. 근데 막 계속 막 안 졸려 막 이러면서 어?
반 갔대.
그러다가 어느새 잠들어서 핸드폰 그냥 켜놓은 채로 자고.
그러면 자고.
그럴 때 난 너무 귀여워 그 모습이.
난 이거에 반대로 아침에 일어날 때 있잖아.
아,
맞아 맞아
일어나서 막 부스, 부스럭 부스럭 소리 나면서 이런 어, 어디야?
일어난 목소리.
막 이러면서 아니 술 취한 거 아니야?
맞아.
<laughs> 그래서 일어날 때 있잖아.
그 이불 부스럭거리는 소리조차도 귀여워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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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, 맞아.
맞아 맞아 맞아.
그 소리조차도 귀여운 거야.
꼼지락 꼼지락 꼼지락. 네, 오늘도 저희 연희동이 이렇게 여자가 상황별로 귀여워 보이는 베스트 세븐에 대해서 이야기해봤고요. 다음에는 저희 연희동이 더 재미난 주제를 가지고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도 연희동이었습니다.
연희동이었습니다.
네, 약간 이런 식으로 했는데 어.
어, 우리 그런 거, 니 그런 거. <laughs>
<laughs> 빰빰빰빰빰빰.
어, 이 새끼.
<laughs>